김민재 없는 바이에른 뮌헨이 적지에서 겨우 승리했습니다. 에릭 다이어의 수차례 불안한 수비로 자칫 승리를 놓칠 뻔한 경기였습니다. 다이어를 이끌어준 케인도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경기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이어는 뮌헨에서 수비 상황에 적극 개입하기보다는 동료들에게 호통치며 지휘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토트넘에서처럼 뮌헨에서도 케인의 뒷배를 타고 군기를 잡아가려는 모양새입니다. 지금부터 이 내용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뮌헨은 이십칠 일 독일 아우크스부르크의 더블유더블유케이 아레나에서 열린 분데스리가 십구 라운드 원정에서 아우크스부르크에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이 연승을 달린 뮌헨은 십오 승 이 무 이 패로 리그 이 위를 유지하며 선두 바이엘 레버쿠젠을 승점 두 점 차로 추격했습니다. 뮌헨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가동했는데요. 최전방 해리 케인을 필두로 이선의 킹슬리 코망, 자말 무시알라, 르로이 자네가 출격했습니다. 중원은 레온 고레츠카, 알렉산다르 파블로비치가 형성했고 포백은 알폰소 데이비스, 마타이스 데리흐트, 에릭 다이어, 라파엘 게레이루가 포진했습니다. 골키퍼 장갑은 마누엘 노이어가 꼈습니다. 카타르 아시안컵 출전 중인 김민재의 자리를 다이어가 대신 채웠는데요. 직전 우니온 베를린전에서 후반 시작과 함께 우파메카노와 교체돼 데뷔전을 치렀던 다이어는 이날 뮌헨 이적 후 첫 선발 출격했습니다. 다이어 우파메카노의 부상으로 예상보다 빨리 선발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가 경기 시작 오 분 만에 좋은 자리에서 프리킥을 얻어내며 기회를 잡았습니다. 델리흐트가 페널티박스 바로 뒤에서 핸들링 반칙을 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프리킥 키커로 나선 바르가스가 오른발 슛을 때렸지만 수비벽에 막혔습니다. 홈팀 아우크스부르크의 기세는 매서웠는데요. 전반 십이 분 박스 안에서 레브제차이가 데비로비치의 헤더 패스를 받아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때 수비하던 다이어는 좌측에서 넘어오는 크로스에 헤딩 경합도 하지 않고 선수들에게 움직이라고 지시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공이 상대의 공격수 레브제차이 앞으로 떨어졌고 상대의 슈팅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뮌헨에는 다행스럽게도 이 골은 오프사이드가 선언돼 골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반칙 상황이기 때문에 수비 실패로 기록되진 않았지만 토트넘에서 하던 다이어의 소극적인 산책 수비가 눈에 띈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뮌헨이 반격을 시작했는데요. 이 분 뒤 게레이루가 동료의 로빙 패스를 가슴으로 받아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골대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결국 선제골은 뮌헨이 먼저 터뜨렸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게레이루가 올린 코너킥이 코망의 발에 맞고 파블로비치 앞으로 흘렀습니다. 이를 파블로비치가 왼발로 마무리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코망은 이 과정에서 발을 접질려 교체되기도 했습니다. 선제골을 내준 아우크스부르크가 반격을 시도했는데요. 전반 삼십일 분 하우엘레이우가 전방의 레브제차이에게 길게 연결했습니다. 레브제차이가 논스톱 왼발 슛을 때렸지만 노이어가 어렵지 않게 잡아냈습니다. 전반 막판엔 케인의 첫 슈팅이 터졌는데요.
자네의 전진 패스를 받은 케인이 박스 오른편에서 골대 반대쪽을 겨냥해 슈팅했습니다. 하지만 볼은 골대 왼편을 살짝 벗어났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오 분 뮌헨이 데이비스의 기습적인 중거리 슛으로 추가골을 터뜨렸는데요. 박스 바깥에서 볼을 잡은 데이비스가 드리블 전진 후 강력한 오른발 슛을 때렸습니다. 낮게 깔린 볼은 골망 골문 오른편 구석에 꽂혔습니다. 전반은 뮌헨이 이 대 영으로 앞선 채 종료됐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가 후반 초반 맹렬한 기세로 달려들어 골을 성공시켰는데요. 후반 칠 분 음바부가 오른쪽 측면에서 올려준 크로스를 데미로비치가 헤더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다이어의 위치 선정과 수비가 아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크로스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애매한 위치 선정으로 헤딩 경합도 하지 않고 공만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골을 넣은 데미로비치의 마크를 다이어가 했어야 했지만 공격수인 케인이 가담해 마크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소극적인 수비를 다시 한번 보여준 셈입니다. 쫓기게 된 뮌헨이 반격을 시도했는데요. 후반 십이 분 무시알라의 전진 패스를 받은 자네가 아크서클 부근에서 왼발 슛을 때렸지만 골키퍼가 쳐냈습니다. 양 팀은 모두 공수가 빠르게 바뀌며 박진감 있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어진 뮌헨의 공격 상황에서 케인이 팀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는데요. 후반 십삼 분 무시알라가 박스 안에서 때린 슛이 헛발질이 됐고 뒤따르던 수비가 먼저 발로 걷어내려다 케인 앞으로 흘렀습니다. 케인이 빈 골대에 밀어넣어 마무리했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 선수들은 케인의 오프사이드를 주장했지만 비디오 판독 결과 명백한 골이었습니다. 무시알라의 발에 닿지 않고 수비발에 걸려 공이 흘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골은 위치 선정이 좋았던 케인의 리그 이십삼 호 골로 기록됐습니다. 후반 막판 아우크스부르크가 마지막 힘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후반 사십삼 분 노이어가 공중볼 펀칭 과정에서 우도카이의 머리를 가격해 브이에이아르을 거쳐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키커로 나선 미첼이 골대 구석으로 낮게 깔아찼지만 노이어가 재빠르게 몸을 날려 막아냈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가 끈질기게 따라붙었는데요. 후반 추가시간 밀러가 박스 안에서 데미로비치를 발로 차 넘어뜨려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데미로비치가 키커로 나서 강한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추가 시간까지 몰아붙인 아우크스부르크가 동점골을 노렸지만 결국 경기는 뮌헨의 삼 대 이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경기 후 축구 통계 매체 풋몹은 무시알라와 데이비스에게 최고 평점인 팔 점 이를 줬고 뮌헨 선수 중 가장 낮은 평점은 다이어 칠 점 영이었습니다. 또 다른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의 평가도 비슷했는데요. 최고 평점은 무시알라 칠 점 육, 최저 평점은 다이어 육 점 칠이었습니다. 수비진 상황 중 유독 눈에 띈 건 센터백 마테이스 더리흐트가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유독 바빴다는 점이었습니다. 더리흐트는 원래 후방에서 안정적으로 공을 처리하는 데 중점을 두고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빠른 발과 넓은 활동 반경을 활용하는 게 기존 조합이었습니다. 하지만 수비 범위가 더 좁은 다이어가 파트너로 있으니 더리흐트는 할 일이 부쩍 많아진 것입니다. 이는 기록에서도 확실히 드러나는데요. 공중볼 경합을 더리흐트는 육 회 중 사 회 성공, 다이어는 일 회 중 일 회 성공했습니다. 걷어내기는 더리흐트가 팔 회, 다이어가 사 회였습니다. 다이어가 더 많았던 건 가로채기 일 회 기록 정도입니다. 하지만 다이어가 모처럼 적극적인 자세로 가로채기를 한 장면조차 더리흐트와 호흡이 부족해 오히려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후반 이십이 분 다이어가 공격수 앞으로 머리를 집어넣으며 헤딩으로 가로채기를 했는데 이 공을 예측하지 못한 더리흐트에 못 맞고 다시 공격수에게 날아가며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내줬습니다. 애초에 수비 상황에 잘 개입하지 않다 보니 수비 실패 장면에서 다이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이어는 자신의 방향으로 공이 오지 않는 상황마다 동료들에게 적극적으로 호통치며 위치를 조정해주는 조율 업무를 열심히 수행했습니다. 애초에 사순위 센터백으로 영입된 다이어는 토트넘에서도 후보로 밀려 있었습니다. 주전급 활약을 기대하는 건 이적료를 아낀 바이에른의 선택까지 감안할 때 과욕인 듯 보입니다. 다이어가 주전 센터백들보다 경기 개입 빈도가 낮다는 걸 인정하고 여기 맞는 전술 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독일의 레전드 마테우스가 얼마 전 쓴소리를 내뱉은 것이 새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는 다이어 영입을 선택한 뮌헨의 결정을 정면 비판했습니다. 마테우스는 뮌헨은 더 많은 squad depth를 위해 보강이 필요한데 이 선수들이 보강인가? 다이어는 최근 토트넘에서 핵심 선수가 아니었다. 울리 회네스 명예회장이 우리는 더 이상 다른 클럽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를 영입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게 기억난다. 하지만 최근 영입은 말과 다른 것 같다라며 다이어 영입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민재의 파트너인 더리흐트는 이적 결심을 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리흐트는 지난 시즌까지 뮌헨에서 주전 수비수로 활약했지만 김민재와 다요트 우파메카노에게 밀린 데다 부상까지 겹쳐 많은 시간을 벤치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김민재가 빠진 사이 더리흐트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었는데요. 최악의 수비를 펼치는 다이어를 영입해 함께 뛰어보니 본인이 커버해야 할 일이 너무 커진 상황입니다. 게다가 수비 불안에 대한 말이 나올 때마다 김민재가 빠진 여파라는 시선이 계속됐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팀 내에서 케인을 주축으로 대장놀이를 하려는 다이어가 못마땅한 모습입니다. 주전에서 밀린 것도 서러운 더리흐트가 팀 내 핵심 권력이 된 케인과 그의 절친 다이어가 오면서 경기력은 떨어지고 비난은 비난대로 받기 때문입니다. 더리흐트의 행선지로는 아약스 시절 스승이었던 텐하흐 감독의 맨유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소극적 수비에 더해 호통 수비로 팀을 장악하려는 속셈에 선수들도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는 듯 보입니다. 다이어야 대장놀이도 김민재가 돌아올 때까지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